오늘 갑자기 만들어낸 컨텐츠. 이번에 추천 영상으로 자캐 만들기 챌린지인가 뭐 그거 유행하더라. 근데 그거 뭐 영상 올린 거 보면은 다 무슨 브금 깔고 쇼츠로 막 샤샤샤샤샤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요? 아,
근데 그게 왜 자캐 만들기 챌린지인지 모르겠어가지고 검색을 좀 해봤거든. 그랬더니 그게 공식이 있더라.
Design an OC after you challenge. The gender is the opposite of your own. Hair is short if you have siblings and long if you don't. And clothes match your phone case.
뭐 그 A랑 B의 선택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가지고 착착착착 하는.
아,
그래가지고 이걸 검색을 해봤는데 이 자캐 만들기 챌린지 문답들을 잘 해가지고 오늘 작가님이랑 제 자캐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와이, 홀리씨.
그럼 우리 유튜브 채널에 캐릭터 두 개 생기는 거라고. 자, 1번 자캐 성별은 본인 성별의 반대.
둘 다 여자?
작가님은 남자니까 여자고 나는
사람도 남자잖아요.
그치? 왜 고민을 하지? 그럼 둘 다 여자.
따라오십시오.
자, 두 번째, 형제자매가 있으면 짧은 머리, 없으면 긴 머리.
없으면 긴 머리. 저는 없거든요.
저도 외동이에요. 그럼 둘 다 긴 머리. 자, 3번 머리 색깔. 이제 고양이를 키우면은 자연스럽지 않은 색깔, 그리고 강아지를 키운다면은 자연스러운 색깔, 안 키우면은 자유로운 색깔.
애초에, 아, 예, 예, 그 기르긴 잠깐 그것도 임시보호였고.
나도 강아지를 길러 썼던 거지 지금 기르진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 둘 다 자유롭게.
네.
나는 하얀색 머리카락으로 할래. 작가님은?
저는 검붉은색 머리가.
오케이, 그러면은 통깡 하얀색, 니코 검붉은색. 자, 네 번째, 눈의 색깔은 자신이 좋아하는 색깔. 여러 개의 색깔이 있으면 odd eye로. 저는 좋아하는 색깔은 저 채색 좋아하거든요.
저는 일단 청록색이랑 붉은색을 두 개 좋아하는데.
청록색이랑 붉은색? 그러면 odd eye로. 마지막, 캐릭터의 옷의 색깔은 폰 케이스 색상. 저는 근데 그거임. 저 폰 케이스 아예 안 쓰거든요. 작가님은요?
저는 투명 케이스 쓰긴 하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아까 검색해봤거든요. 폰 케이스가 투명이면 어떡하나요? 하면은 이제 폰 케이스가 투명일 때는 핸드폰 색으로 맞추거나 아니면 하얀색으로 하거나 아니면 옷을 투명하게 하래.
저 일단 폰 색깔은 붉은색이고.
저는 폰 색깔 회색이요. 그럼 저는 회색으로 갈게요. 정리를 하면은 이제 나는 회색 옷을 입은 채색 눈을 가진 하얀색 머리의 여캐. 그리고 작가님은 붉은색 옷을 입은 청록색과 붉은색 눈을 가진 검붉은색 머리의 여캐.
아니, 그 너무 칙칙해.
<laughs> 아니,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인데 왜 그래? 나 무슨 설녀 아니냐, 설녀? 약간 추운 지역 살 것 같이 생겼는데 내 캐릭터.
아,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야겠다.
정답! 김치걸.
<laughs>
아, 근데 애들 몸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쫄쫄이 입은 것 같아. 귀엽긴 해. 자캐 만들기 챌린지 스타트.